이젠 아침 저녁으로 많이 시원해졌죠? 오늘은 건강관리에 대한 유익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일교차가 커지고 건조한 바람이 부는 환절기에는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환절기에는 면역력이 저하되기 쉽습니다. 감기, 독감, 알레르기 등 각종 질환에 노출되기 쉬우므로 건강관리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환절기 건강관리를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째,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건조한 날씨는 호흡기를 마르게 하고 면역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하루 1.5L의 물을 마시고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규칙적인 식습관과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해야 합니다. 제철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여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충하고 단백질 섭취를 통해 면역력을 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충분한 수면을 취해야 합니다. 수면 부족은 면역력을 저하시키고 피로감을 증가시킵니다. 하루 7시간에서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적절한 운동을 병행해야 합니다. 가벼운 유산소 운동은 면역력을 높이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합니다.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나 요가도 좋은 선택입니다. 다섯째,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 손 씻기를 생활화하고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는 옷소매로 가리는 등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여 감염병을 예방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저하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명상, 요가, 취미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환절기 건강관리는 건강한 겨울을 보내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잘 실천하셔서 건강하고 활기찬 환절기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